안녕하세요. 누렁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가장 중요한 시퀀스 만들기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제가 그때 영상을 찍고 생각을 정말 많이 해봤어요. 정말 많이 해봤는데 1대1로 알려드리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 그 생각에는 이제 변함이 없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지역의 제약이 딱 생겨버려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메일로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왕 메일로 질문받는 김에 시퀀스 플러스 다양한 질문을 받아볼까 합니다. 시퀀스 구성하는 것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단순한 질문들 같이 포함이에요. 이제 예를 들면 자격증 어디 거 취득하셨나요? 같이 일하는 강사랑 너무 안 맞아서 미치겠어요. 요즘에 립은 어떤 걸 바르세요? 파운데이션 어떤 게 좋을까요? 이런 거 등등. 제가 또 화장품에 관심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본인이 겪고 있는 고민을 같이 풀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다산 콜센터 같은 느낌으로다가 언제든지 질문을 이제 받을 거예요. 그래서 Q&A식으로 질문을 주시면 빠르게 추려서 영상을 제가 올릴 거고요. 이상한 질문이 아닌 이상은 누락되는 일은 절대 없을 거예요. 근데 단 늦어질 수는 있어요. 제가 이것만 붙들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반복되는 질문들은 그 질문을 주제로 한 영상을 따로 올릴게요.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피드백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결과를 바라면서 과감하게 이제 해보겠습니다. 그럼 질문 방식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릴게요. 질문은 꼭 디테일하게 구체적으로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구체적인 피드백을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포괄적인 질문에 대해서는 별로 도움이 안 될 수 있어가지고, 제가 뭔 말하는지 아시죠? 그래서 무조건 구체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구체적으로 해요. 특히 시퀀스 어떻게 만드나요? 이런 질문을 주시면 답은 어려워요. 이건 너무 포괄적이죠. 그래서 막히는 부분을 구체적으로 질문을 해주세요. 그래서 요가로 예를 들면 힐링 요가 시퀀스를 만드는데 처음으로 호흡으로 시작해야 할까요? 아니면 스트레치 먼저 해야 될까요? 아니면 힐링 요가에 빈야사 동작을 넣어도 될까요? 아니면 동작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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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수업 시간이 남아요. 시퀀스 좀 봐주세요. 이런 식으로 본인이 시퀀스를 완성해가는 과정에 저를 이용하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이번에 이제 필라테스로 예를 들자면 무릎이 아픈 회원이 왔는데 이런 이런 동작 해도 될까요? 또는 다이어트 원하는 회원이 왔는데 허리, 무릎, 관절이 다 안 좋아요. 저는 이렇게 시퀀스를 만들었는데 한번 봐주세요. 또는 회원분이랑 잘 맞고 수업도 재밌게 잘하는데 재등록이 안 나와요. 왜 그럴까요? 이런 식으로 질문 주시면 되고, 자이로토닉도 마찬가지예요. 무용 전공자가 회원으로 왔는데 어떻게 수업해야 될까요? 저는 이렇게 이렇게 수업을 구성했는데 이게 맞나요? 더 추가할 수 있는 동작을 따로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이런 식으로 이제 질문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좀 구체적이죠. 본인이 이제 하려고 하는 의지를 <laughs> 보여주셔야 돼요. 그래야 제가 도와드리는 게 이제 효과가 배가 이제 배배배 이렇게 더 많이 몇 배가 일어날 거니까.
일단 이메일을 제가 확인하고 정보가 더 필요할 것 같다 싶으면 제가 다시 메일을 보내드릴 거예요. 이런 이런 부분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아니면 이 정도 회원의 정보는 어떤가요? 이런 식으로 화장품에 질문 주시면 피부톤은 몇 호세요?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다시 메일을 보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그 메일에 다시 답변 주시면 돼요. 그러면 그걸 가지고 이제 영상 같은 걸 답변 드릴 거예요. 이메일하고 영상으로 질문에 답변을 드릴 거고, 이제 댓글에 질문을 주셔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어느 영상이든 댓글에 질문 주셔도 그건 상관없고, 이메일 주소는 제가 설명란, 더보기란 밑에 있죠. 거기에 아니면 댓글에다가 두 개 다 이제 고정을 좀 시켜 놓을게요. 그거 보시고 그 이메일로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거 진짜 고민 많이 하고 한 거거든요. 내가 이거 해도 될까? 약간 이런 식의 생각도 많이 하고 있어서 기대도 되면서 두렵기도 하면서 그래요. 제가 지인분들한테는 명확하게 이렇다 저렇다 되게 명쾌하게 답변 잘 내리는 걸로 유명하긴 하거든요. <laughs> 근데 이거는 이제 불특정 다수로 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반응이 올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한 명은 질문해 주시겠죠? 약간 <laughs> 저도 그거 기대하고 있고 어쨌든 기대가 됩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 Q&A 영상으로 자주 만나보도록 해요. 그럼 여기까지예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